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델에서 나온 고급형 노트북 어, XPS 십오 인치 신형 구오육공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구오육공은 구오오공의 마이너 업그레이드 버전인데요. 제가 먼저 박스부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박스를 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 킬로그램이라고 하는데 조금 무거워요. 그래서, 어, 이렇게 좀 집에서 쓸 때는 안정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지고 다니기에는 좀 무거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쁘죠? 컬러는 어, 실버보다는 조금 어둡고요. 음, 메탈 그레이? 그런 색깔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네, 깔끔하고 예쁩니다. 그리고 뒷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에 검은 줄이 고무 패킹이고요. 여기는 송풍구인 것 같네요. 자, 한번 열어볼게요. 아, 이게 여기 여는 곳에 홈이 없어요, 따로. 그래서 좀 이렇게 열 때, 어, 이렇게 빌려요, 바닥이. 그리고 이 힌지가 좀 뻑뻑해가지고, 어, 여는 게 이렇게 좀 가볍게 착착 열리진 않네요. 그리고 자꾸 앞뒤가 헷갈려요, 여기 홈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열면 이런 모양이고요. 어, 화질은 화면에서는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보면은 굉장히, 어, 쨍하고 좋아요. 화질이 좋은 게 느껴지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이쪽에 베젤이 굉장히 얇잖아요. 그래서 화면이 십오 인치인데, 어, 제가 기존에 쓰던 십오 인치 노트북보다 더 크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그리고 같이 들어있는 충전용 어댑터인데요. 이게 아무래도 올인원 노트북이다 보니까 뭐 그만큼, 어, 어댑터도 크고 좀 무겁습니다. 백삼십 와트고요. 어, 제가 지금 갤럭시 노트 파이브 쓰고 있는데 한번 크기 비교해 볼게요. 보이시나요? 이게 살짝 더 작죠? 이 제품의 사양은요. 씨피유는 아이 세븐 칠천칠백 에이치큐 쿼드코어, 십육 기가 디디알 포 램, 오백십이 기가 피씨아이 에스에스디고요. 모니터는 십오 점 육 인치 유에이치디 터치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있습니다. 네, 이 구오육공 모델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구오오공 모델과 외형은 똑같아요. 그런데 이제 업그레이드 된 점들이 있는데요. 한번 살펴보면 일단 씨피유가 칠 세대 카비레이크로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도 업그레이드가 됐는데요. 이 구육공에서 지티엑스 일공오공으로 업그레이드 됐다는 점, 어, 이런 점들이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본체 왼쪽으로는 유에스비 삼 점 영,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썬더볼트 쓰리 겸용 유에스비-C 포트, 이어폰 단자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에스디카드 슬롯, 유에스비 삼 점 영 단자, 배터리 게이지 표시등, 그리고 켄싱턴 락이 있습니다.
키보드 우측 하단에 보시면 지문인식 버튼이 있거든요. 그래서 윈도우 로그인할 때 굉장히 편합니다. 네, 그리고 델 구매하실 때 가장 고민하시는 점이 뭐 델 XPS 제품 굉장히 좋은 건 알겠다. 그런데 고주파음이 들린다. 이런 리뷰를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저도 그런 리뷰 때문에 굉장히 구입이 좀 망설여졌는데요. 제가 사용했을 때는 어, 유심히 들어봤거든요. 근데 뭐 특별히 소리가 뭐 났다든지 뭐 그런 건 전혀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어, 그리고 좀 불편한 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가요, 화면에 보시면 베젤이 정말 얇아요. 진짜 굉장히 얇거든요. 그래서 여기 카메라가 없어요. 그래서 카메라가 지금 이 여기 하단에 달려 있거든요. 하단에 달려 있기 때문에 어떤 점이 불편하냐면요. 네, 이렇게 카메라를 실행해 보면요. 어, 이 카메라가 좀 밑에 달려 있다 보니까 스카이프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눈 마주치기가 되게 힘들 것 같아요. 제가 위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죠, 지금. 그쵸. 아래에서 위를 바라보는 방향으로 찍히기 때문에 어, 이런 점은 좀 단점인 것 같아요. 네, 실제로 지티엑스 천오십은 삼성에서 게이밍 노트북으로 나오는 오디세이 모델과 같은 그래픽입니다. 최신 파스칼 아키텍처부터, 즉 지티엑스 텐으로 시작하는 그래픽카드부터 모바일과 데스크탑용이 큰 차이가 없겠다고 하겠는데요. 어, 간단한 게임은 위쳐 쓰리나 피파 십칠 같은 걸 좀 돌려봤는데요. 피파 같은 경우에는 풀옵션이 가능했고요. 위쳐는 중간 옵션 정도에서는 충분히 돌아가는 느낌이었습니다. 어, 근데 아무래도 팬이 좀 세게 돌아서 노트북이 힘들어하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어, 뭐 포케이 해상도를 돌리는 데는, 어, 쓰리디 게임은 좀 버거웠고요. 해상도를 풀에이치디 이하로 줄여서 하면 잘 돌아가는 느낌이었습니다. 네, 올여름 나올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 많이들 기다리고 계실 텐데요. 뭐 그 정도는 충분히 돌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어, 그리고 사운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제가 이거 넷플릭스인데요. 한번 재생 버튼 눌러볼게요. 그리고 사운드도 한번 같이 느껴보세요. 사운드 되게 좋죠?
Mister Secretary, get away from the window now!
네, 사운드랑 화면 다 굉장히 좋은 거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스피커는 볼륨이 꽤 크고요. 입체감이 있었습니다. 어, 이게 베젤이 얇아서 화면을 볼 때 좀 몰입감이 있거든요, 확실히. 근데 이제 스피커까지 받쳐주니까 좀 미드 같은 거 볼 때, 어, 좀 볼만하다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키감 한번 볼게요. 저는 이 문서 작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키감이 좀 중요한데요.
네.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어, 뭐 특별히 키감이 좋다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좀 얕은 키감이라서 어, 사실 저는 처음엔 좀 오타가 <laughs> 계속 많이 나더라고요. 그냥 중간 정도, 보통 정도, 뭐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은 그런 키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 제품은 고사양 올인원 노트북으로 디자인도 예쁘고요, 성능도 좋은 그런 올인원 노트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맥북 쓰시는 분들 중에서 왜 그 윈도우 노트북 중에는 예쁘면서 사양도 좋은 노트북 없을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 노트북이, 어, 그런 좀 해결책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델 XPS 십오 인치 구오육공 첫 리뷰를 마쳤는데요. 어, 앞으로도 뭐 노트북뿐만 아니라 다양한 가전제품들 리뷰할 예정이니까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